사람들은 언제나 이렇게 생각해왔다. 그 시절이 좋았었지. 나이가 들수록 인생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처럼 보인다. 우리는 젊은 시절을 그리워한다. 모든 것에 색채가 생동감이 넘치던 시절. 기분은 밝고 활기찼고 꿈은 이루어질 수 있었으며 음악도 더 아름다웠다. 기후도 더 좋았고 사람들은 더 다정다감했으며 소시지도 그때가 더 맛있었다. 그리고 두말할 나위도 없이 건강도 더 좋았다. 인생은 희망으로 가득했고 기쁨과 만족감이 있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은 똑같은 일이 생겨도 우리는 이전만큼 행복해지지 않는다. 예를 들어 소풍, 파티, 콘서트, 영화, 데이트, 바닷가에서의 휴일. 이러한 일들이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모두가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다. 파티는 흥겹고 영화는 재미있으며 바닷가는 따뜻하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가 빠져있다. 빛깔은 바래고 경험은 무덤덤해졌다. 그저 흥미가 사라져버린 것이다. 그러던 젊은 시절에는 어떻게 모든 것이 그토록 멋졌을까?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감각이 정말 무디어진 것일까? 그러나 울고 웃는 능력, 맛과 색채를 지각하고 진실과 거짓, 선과 악을 구별하는 능력은 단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세상이 정말 배수구에 물이 빠져나가듯 점점 새나가는 것일까? 사실 세상 자체는 전혀 쇠퇴하거나 나빠지지 않는다. 단지 사람들에게만 세상이 나빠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현재 우리가 서 있는 부정적인 인생 트랙과 나란히 달리고 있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우리가 두고 떠나버린 인생 트랙이 있다. 그 인생 트랙에서는 좋았던 옛 시절에 그랬던 것처럼 모든 것이 다 좋다. 우리는 불만족을 표현함으로써 실제로 불만스러워할 만한 인생 트랙을 자신에게 동조시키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정말 그런 트랙으로 이끌려간다.
트랜서핑의 원리에 따르면 가능태 공간은 모든 사람을 위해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을 위해서는 삶의 색채가 완전히 바랜 섹터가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삶이 예전 그대로인 섹터도 있다. 부정적인 사념 에너지를 방사하기 시작한 사람은 무대 장치가 다른 섹터로 들어간다. 하지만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는 세상은 이전 그대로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어떤 사람이 병약자가 되는 극단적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자. 그는 집도 잃고 사랑하는 사람도 잃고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 인생을 망가뜨렸다. 삶의 흐름 속에서 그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대 장치의 색깔이 바래가는 인생 트랙으로 미끄러져 들어가고 있다. 옛날에는 모든 것이 얼마나 생생하게 살아 있었는지를 회상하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이때이다. 태어나고 자라면서 당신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사람들은 삶이 더 좋아질지 나빠질지 그런 것은 모른다. 젊은이들은 까다롭지 않으며 아직 순진함을 지니고 있다. 그들은 불평보다는 희망을 더 많이 품고 있어서 그저 스스로 세상을 알아가면서 삶의 즐거움을 얻는다. 젊은이들은 지금 여기에 모든 것을 별로 초라하게 여기지 않고 또 더 나아질 것을 믿는다. 그러나 그러다가 불행과 실패를 겪게 되면 그는 자신의 꿈이 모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더 잘 살고 있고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싸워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그에게는 희망보다 불평이 더 늘어난다. 불만족과 푸념은 동력이 되어 그를 실패하는 인생 트랙으로 밀어넣는다. 트랜서핑의 용어로 말하자면 불만과 푸념을 토해내면 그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방사하게 되고 그것이 그를 그 부정적인 매개 변수에 상응하는 인생 트랙으로 데려다 놓는 것이다. 세상에 대해 나쁘게 생각하면 할수록 세상은 더욱 나빠질 것이다. 어린 시절에 자신의 삶이 좋은지 나쁜지를 특별히 깊이 고민하는 사람은 없다. 아이 적에 우리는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 우리는 그때 막 세상을 알기 시작했고 아직 비판의 눈으로 세상을 욕하지는 않았다. 가장 큰 분노는 누군가가 장난감을 안 사준 것에 대해서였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당신은 세상에 대해 정말로 분개하기 시작한다. 세상은 점점 더 불만스러워진다. 그리고 불평할수록 그 결과는 더욱더 나빠진다. 젊은 시절을 경험하고 성인이 된 사람들은 모두 예전에는 많은 것이 더 좋았었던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 이것은 참 해로운 역설이다. 당신은 불쾌한 상황에 마주치는데 그에 대한 불만을 토하면 그 결과로 상황은 더욱더 악화된다. 마치 부메랑처럼 당신의 불만은 쇠곱절이 되어 돌아온다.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가능태 공간의 한 섹터로부터 다른 섹터로 이리저리 옮겨다닌다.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 그의 세상의 층은 변형된다. 사람들이 걸핏하면 불만을 터뜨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보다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더 많이 방사한다는 사실 때문에 삶의 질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점점 더 나빠지는 경향이 있다. 나이가 들면서 물질적 풍족은 이룰 수 있을지 모르나 그 때문에 더 행복해지지는 않는다. 무대 장치의 색채는 퇴색하고 삶은 점점 더 재미없어진다. 늙은 세대와 젊은 세대가 같은 코카콜라를 마신다. 양쪽 다 같은 바다에서 헤엄치고 같은 산비탈에서 스키를 탄다. 모든 것이 예전과 사뭇 동일하다. 그런데도 나이 든 사람은 모든 게 옛날이 더 좋았다고 확신하고 젊은이는 모든 것이 지금 그대로 멋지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젊은 나이가 나이를 먹으면 스토리는 다시 반복된다. 이 경향에서 벗어나는 경우도 있는데 더 나은 쪽도 있고 더 나쁜 쪽도 있다. 어떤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인생의 멋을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성공 가도를 달리던 젊은이가 완전히 밑바닥으로 굴러떨어지는 경우도 있는 법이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모든 세대가 나이가 들수록 세상이 나빠진다는 사실에 동의하고 있다. 각 세대의 층들은 이런 식으로 변해간다. 나이가 든 세대의 층은 더 나쁜 쪽으로 옮겨가고 젊은 세대의 층은 뒤에 처져 남는다.
그러나 결국 젊은 세대의 층도 기본적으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가고 있다. 이러한 변천은 점진적으로 일어나며 출발점은 언제나 낙관적인 관점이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온통 지옥으로 변해버리지 않는 이유이다. 각자는 자신의 층을 가지고 있으며 그 층은 각자가 스스로 택한 것이다. 각자는 자신의 층을 가지고 있으며 인류는 스스로 하나의 층을 선택하는 것이 가능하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다. 인간이 어떻게 스스로 해로운 층을 선택할 수 있는지가 이제 분명히 더 이해되었을 것이다. 우리는 자신의 층에서 지옥을 만들어내지 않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어떻게 하면 인생이 다채로움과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던 그 옛날과 같은 인생 트랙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네, 오늘의 십 분 시크릿 리얼리티 트랜서핑과 함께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매일의 삶이 좀 더 희망적이고 기쁘고 기대가 가득한 삶을 살면 좋을 텐데요. 그것이 어린 시절, 청년기, 장년기를 거치는 동안 점점 더 퇴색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다양한 요소들이 있을 테지만 무엇보다 트랜서핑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다른 모든 자기계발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심상입니다. 우리는 쉽게 부정적인 것에 동조되기가 쉬운데요. 자기 자신만의 굳건한 세계를 확립할 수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삶이라는 무대에서 나는 행복을 선택하고 내 마음에는 더욱더 행복한 마음을 가지려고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하고 행복을 이끌어내려고 노력하는 자세, 그것들을 상상하고 보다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그리고 즐기고 웃고 우리의 긍정적인 심상들을 더 키워나가는 것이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오늘도 행복과 사랑, 감사 실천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